공중에서 했던 거와 똑같죠? 또 약지, 중지, 검지. 천천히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순간적으로 빨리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줄 하나하나의 저항을 느끼면서 드르르 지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결코 아름다운 소리가 아니죠. 지저분하고 아주 바가지를 팍팍 긁는 그런 소리가 나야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큰 소리를 내도록 하셔야 합니다. 저, 저, 정말 젖먹던 힘까지 내가지고요. 여기 지금 손등에 있는 근육이 막 이렇게 울퉁불퉁 튀어나오는 정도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이미 팔대, 그죠? 팔뚝에 있는 이 펼 때 사용되는 근육이 이미 만들어져 있거든요. 우리 일반 생활 속에서 이 근육을 이제 의도적으로 바깥으로 손을 펼치면서 줄을 아름답게 펼쳐나가는 그런 어떤 감각을 기르기 위해서 감각을 이제 익혀주는 것이죠. 만들어져 있는 근육의 감각을 이제 길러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제 이건 이제 엑서사이즈로서 정말 하드 트레이닝을 하는 것인데요. 한 번 할 때 쉬지 말고 약 오십 번 정도를 이렇게 하는 것이죠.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해서 한, 어, 삼십 번 정도 하게 되면 여기가 굉장히 뻐근합니다. 힘도 막 빠지고 열도 막 납니다. 그러나 좀 참고 한 오십 번 정도까지는 해주시면 좋겠고요. 백 번 정도를 하시는 분도 있긴 합니다. 네, 그런데, 음, 젊은 뭐 십 대나 이십 대, 삼십 대는 괜찮은데요. 제가 레슨 해보니까요, 조금 이렇게 연식이 있는 세대는 굉장히 무리가 가고 잘못하면 이게 엘보 옵니다. 시큰거리게 되는데 조심하셔야 하고요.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하실 때 삼십 번 내지 오십 번을 최대한 센 힘으로, 네, 정말 젖먹던 힘까지 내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해서, 어, 뭐 한 시간 이 분, 삼 분이면 거의 그 횟수가 되거든요. 일 분 정도면은 제 생각에는 삼십 번 내지 오십 번의 횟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분 정도 조금 참고 이제 뻐근하더라도 해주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조금 주물러 주고 마사지 해줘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고, 어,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또 하죠. 이렇게 해서, 음, 뭐 한 서너 세트, 많으면 다섯 세트 정도를 쭉 한번 해보시는 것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연습 다 마치고 나서 다시 이제 마무리하면서 또 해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쭉 해주시면 제법 이게 감각이 생겨서 한 번 정도 이 준비가 슬슬 이제 됩니다. 정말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일주일이라고 하는 어떤 뭐 기간을 설정했다고 예를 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아주 이 첫날에 느린 속도로 했다면 둘째 날에는 좀 빠르게 해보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빨리 되면요, 계속 이제 빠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느리게 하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기본 감각이 이제 느낌이 왔다면, 네, 이렇게 해서 빠른 속도로 한, 한 세트에 삼십 분 내지 오십 분을 쭉 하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 피로도가 굉장히 빨리 옵니다. 네, 어쨌건 이제 그렇게 해서 점점 이 테크닉이 자기 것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뭐 빠른 분은요, 한 삼, 사 일만 지나도 이게 한 번에 따라락 하고, 그죠? 마치 부채를 쫙 펼치듯이 도미노가 쫙 이렇게 이제 넘어지면서 멋있게 이렇게 네, 갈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충분히 갖추어지면 이제 뭐 룸바 리듬, 룸바 리듬을 이렇게 라스게아도를 쓰지 않고 그냥 down up만 하게 되면 손이 굉장히 바쁩니다. 왜냐하면 down up으로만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 G 코드를 잡고 라스게아도를 하지 않고 down은, down과 up으로 하면 굉장히 바쁘죠. 막, 그죠? 근데 라스게아도 하면 너무 쉽거든요. 네, 힘도 들지 않습니다. 네, 보기도 좋죠. 네, 그래서 이제 반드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라스게아도 주법을 이제 물론 라스게아도의 쓰임새는 또 다른 곳에서도 있겠습니다만 룸바 리듬이나 슬로우 락 있죠. 이 슬로우 락 리듬에서도 이거 쓸 수 있거든요. 정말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라스게아도 주법을 여러분들이 것으로 적어도 슬로우 락이나 룸바 주법에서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정도까지 익숙해지면은 아주 정말 좋겠다는 생각에서 제가 좀 긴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렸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제 라스게아도를 계속 연결하는 것, 예를 들어서 잘 아시겠지만 엘 콘도르 파사의 전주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때 E 마이너가 네, 이렇게 라스게아도를 쓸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라스게아도를 쉬지 않고 계속 연결해서 이어나가는 것은 이제 아마 여러분들께 또 강의할 그런 기회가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구체적으로는 글쎄요, El Cóndor Pasa 제가 역시 편곡을 했거든요. 그 곡을 할 때는 당연히 제가 <laughs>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일 회 한 번의 라스게아도를 아주 쌈박하게 할 수 있게, 그죠? 짜라랑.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그 방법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새끼손가락부터 훈련을 했지만 실제 연주를 할 때에는 새끼손가락을 배제하고요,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반지 손가락부터 세 개를 쓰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그러나 라스게아도를 충분히, 비록 새끼손가락의 길이가 짧아서 밸런스가, 밸런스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훈련을 정말 이 라스게아도를 잘 하신 분들은 새끼손가락부터 쓰게 되면 같은 그 단위 시간 안에 세 개의 소리가 나오는 것과 네 개가 나오는 것은 약간의 이 뭐랄까요, 풍부하다고 할까요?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차이가 나는지. 세 개로 해보겠습니다. 자, 네 개로 해볼까요? 네, 뭐 거의 차이가 없죠. 지금 물론 제가 녹음하는 이, 이 순간 이제 앰프를 통해서 약간 리버브가 들어가서 이 소리가 이렇게 이제 메아리 치는 것 때문에 예, 분리되는 것이 잘 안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만, 잘 들어보시게 되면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 연습한 건 새끼손가락부터 했다면 계속해서 새끼손가락부터 써주는 것이 아마 좋으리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러나 세 개만 쓰더라도 뭐 the Young Ones라든지 이런 곡을 연주하는데 전혀 예, 무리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전주 부분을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해보고요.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이제 흘러가겠죠. 네. 자, 오늘, 음, 라스게아도 주법에 대해서 비교적 상세하게 여러분들께 어, 이렇게 좀 팁을 드릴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